안녕하세요. 여성 중고차 딜러 차언니입니다. 차량 고르실 때 구매 가격만큼 가장 중요한 게 유지비죠. 중장년층 고객님들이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유지비 걱정 없는 중고차 탑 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위는 현대 아반떼 에이디입니다. 뛰어난 연비와 저렴한 부품 비용으로 유지비가 매우 합리적이고 정비 또한 쉬운 차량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사 위는 기아 케이쓰리 와이디입니다. 자동차세가 적고 우수한 연비로 장기 운행 시 비용 절감 효과가 큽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삼 위는 르노 삼성 에스엠쓰리 네오입니다. 연비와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품 가격 또한 저렴해서 잔고장 걱정 없이 유지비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위는 도요타 프리우스 사 세대입니다. 하이브리드의 원조답게 압도적인 연비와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주유비 걱정 없이 경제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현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입니다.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 가장 뛰어난 연비와 저렴한 유지보수 비용으로 중장년층 고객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최고의 중고차입니다. 유지비가 적게 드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여성 중고차 딜러 차언니에게 연락주세요. 꼼꼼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안녕!